안녕하세요. 1년차 직장인입니다. 요즘 퇴사 고민의 원인 1순위는 팀장님입니다. 일은 배울 점이 많은데 가끔씩 히스테리가 너무 심하세요. 다들 어떨 때 퇴사를 결심하시나요? 저는 아직 참고 다니는 게 맞을까요? 정혜님의 조언입니다. 제가 실제 사례를 하나 이야기해드릴게요. 모두 기피하는 최악의 상사와 잘 지내는 직원이 있었답니다. 비결이 궁금해서 물어봤더니 그 직원은 모두 피하는 그 상사의 기분이 안 좋아 보이면 물어본답니다. 팀장님 오늘 무슨 일 있으세요? 라고요. 우리 같으면 피하기 바쁠 텐데 말이죠. 실제 인지심리학적으로 부정적 감정은 물어봐 주었을 때 사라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 용감한 직원의 성장 환경을 살펴보니 아무리 힘든 날에도 웃을 일을 만들며 살아왔더래요. 빚이 많아 허덕이면서도 목돈이 생기면 삼겹살 파티를 벌이며 희망을 잃지 않으면서 말입니다. 특히 더 나은 환경도 물론 있겠지만 직장 다 비슷비슷합니다. 매사 부정적인 사람은 직장을 옮긴다고 해도 달라지지 않죠. 변화는 나 스스로 만드는 거니까요. 상사분이 좀 괴팍하지만 일은 잘하신다면서요? 그럼 그분 밑에서 배울 수 있는 건 죄다 배우세요. 그렇게 버티면서 실력 키우다 보면 좋은 기회나 자리가 찾아올 겁니다. 회사 일은 가급적 회사 문 열고 나오시면서 다 떨쳐버리세요. 출근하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그날을 바라며 마무리하겠습니다. 좋은 일이 산더미같이 쏟아질 겁니다.